안녕하세요. 퍼플퀸 본사장님입니다. 오늘은 저녁 영상으로 시작해요. 택배를 보내고 마트에 갔어요. 들기름을 사기 위해. 엄마가 잠시 한눈판 사이에 리틀미미를 냅다 집어서 국내산 들기름 고르는 엄마 카트에 스리슬쩍 넣어줍니다. 계산대를 통과해 우리 집에 가게 된 리틀미미 8,900원. 머리 묶었더니 양송이 버섯 두 마리가 있네. 안녕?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았던 쌍문 역세권 매장 마지막 날이 찾아왔어요. 아침 일찍 버블퀸이 간판 떼는 작업을 시작했어요. 도르륵 도르륵. 얼굴을 떼서 버리지 않고 새로운 매장으로 데려가요. 새로운 외부 간판으로는 퍼플이 분들의 의견을 받아 딸꾸꾸씨가 소외되지 않게 함께 있는 간판으로 제작했어요. 이전 매장에서 데려온 버블퀸이 얼굴 간판은 내부에 설치했어요. 기사님이 열심히 전동 드릴을 돌리시는 동안 본사장님은 열심히 핸드드릴을 돌려줍니다. 보다 못한 기사님이 마무리해주셨어요. 버블퀸이도 불이 들어오게 완성되어서 신남! 예! 예! 출입문 시트였지만 계산대 시트가 되어버린 시트. 문에 붙은 시트까지 떼어주신 착한 기사님. 마지막 날 오픈 전 먹는 아침 만찬. 오늘의 메뉴는 청국장 백반입니다. 신나면 춤추는 편. 마지막 날이라 더 많은 퍼플이 분들이 찾아주셨어요. 매장 끝나고 새 매장으로 와서 전구 40개를 갈아주었어요. 돌리고 돌리고 반복 작업. 퍼플퀸 시즌3 매장 컨셉은 비밀의 숲에서 발견한 퍼플퀸이랍니다. 때문에 숲적인 요소를 많이 했어요. 이 트리도 진짜 나무처럼 365일 퍼플퀸에 있을 예정이랍니다. 물론 지금은 겨울이라 크리스마스 컨셉이죠. TY ornament도 딱 맞춰 도착해주었어요. 얼룩덜룩 종류도 많고 너무 예쁘죠? 이제 한 마리씩 트리 위에 라랄랄랄라 걸어줄 거예요. 밥 많이 먹은 과체중 곰돌씨 무겁네. 보라 배트맨 곰돌이도 걸어줍니다. 요 친구들은 트리에 걸어놓고 분양할 친구들이에요. 새로운 향초 작가님을 찾았는데 퀄리티도 너무 좋고 포장도 깜찍하죠? 열심히 DP해줍니다.
아, 요 초록도 너무 잘 어울려. 나무 색깔과 초록.
와, 위에 올라가니까 진짜 너무 예쁘다. 좋아, 잘 생각했어.
아까보다 더 이쁘다, 야. 친구 하나 기대. 곰 친구 하나 이렇게 기대.
오. 삐죽한 위에 포장지로 애매했던 욕조 곰돌이 캔들도 선반 바닥으로 깔아주었습니다. 주일 저녁에 온 가족이 원래 매장에 있던 가구를 새 매장으로 옮겨놨어요.
오늘은 월요일 아침, 어제 매장을 깨끗하게 치우고 나서 오늘은 새로운 매장을 꾸밀 물건과 커튼을 사러 다녔어요. 이 팻말 온라인으로 구매하려고 했는데 마침 딱 있어서 바로 구매했어요. 이왕이면 13,000원보다 큰 18,000원짜리로. 히히히. 지난번 보라 체크 커튼을 구매했던 사장님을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숨겨왔던 나의 보라 체크 원단. 안쪽에 있는 보라 체크를 꺼내서 이번엔 35마를 구매했어요. 와, 이거 다 내 거당. 트리 뒤에 걸어놓을 체크천을 찾아 헤매이는 본사장님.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그런지 빨강 초록 체크천 내놓은 곳이 많았어요. 저는 오른쪽 두 개 중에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초록이 잔디색과 같아서 좋은데 아까 구매한 보라 체크 옆에 갈 거라 잘 어울리는 색으로
그래도 크리스마스는 빨강이지.
결정하고 사장님을 부르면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잘라주십니다. 토끼가 당근 뽑듯이 원단 기둥을 뽑는 사장님. 크게 펼쳐놓으니 더 예쁜 거 있죠? 원단 구매하면 이 순간이 제일 설렌답니다. 잔뜩 구매한 신상과 커튼들. 짠!
예전에 매장에는 없었던 품목 양말이에요. 본사장님은 수족냉증이 심해서 양말 필수랍니다. 무난하고 차분한 무지와 귀여운 포인트 곰돌이로 깔아주었어요. 오늘의 마지막 작업은 35마를 질러버린 커튼을 달아주는 겁니다. 오픈할 날이 다가올수록 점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